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는 최근 구필, 입으로 그림을 그리는 화가 김준호 씨의 자서전을 읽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대학 2학년 때 기술병으로 군에 입대한 그에게 어느 날 커다란 불행이 닥쳐옵니다. 탱크 위에서 작업을 하다가 미끄러져서 거꾸로 떨어지는 바람에 목을 다치게 된 것입니다. 전신마비가 된 그에게 남겨진 것이라고는 철저한 고통뿐이었습니다. 손발을 조금도 움직일 수 없는 그는 식사는 물론 모든 사사로운 일까지 남의 도움을 받아야만 살아가게 됩니다. 처음에 부산 육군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육군통합병원으로 옮겨진 그는 희망이라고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게 되자 결국 원호병원으로 이송이 됩니다. 한창 활동할 나이에, 20대의 젊은 나이에 오직 목 윗부분밖에는 움직일 수가 없게 되어 버린 그는 하루하루 절망과 슬픔으로 지내야 했습니다. 너무 오래 누워 있어서 엉덩이와 어깨죽지 부분에 욕창이 심하게 진행되는 바람에 피부 이식 수술을 받아야 하기도 했지만 목 아래부터 발가락 끝까지 전혀 감각이 없기 때문에 마취하지 않아도 아무런 아픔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아침부터 캄캄한 밤에 맞기까지 하루 종일 천장만 쳐다보면서 자신을 저주하고 자살할 생각도 했지만은 자살마저 할 수가 없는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는 그였기에 자살도 사치스러운 공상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휠체어를 탄 여전도사 두 사람이 찾아와서 그에게 예수를 증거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마음의 평안을 얻으십시오. 예수님은 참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모든 고통스러운 짐을 대신 짊어주실 뿐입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전도와 마음을 다한 눈물 어린 기도로 김준호 씨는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셔드리게 됩니다. 그때부터 칠옥처럼 어두웠던 그의 마음속에 형언할 수 없는 평안한 빛, 생명의 빛이 비쳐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못했던 희열이 솟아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부정적인 마음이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했고 탄식과 눈물이 기쁨과 웃음으로 바꿔지게 됩니다.
행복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원호병원의 간호 실습생으로 나온 아름다운 아가씨를 만나 사랑하게 되었고 원호병원 목사님의 주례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능력을 부어주셨다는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가 입에 붓을 물고 그림을 그리고 글씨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입술이 부러터서 몇 번이나 좌절하고 포기하려 했지만은 아내의 격려와 설득으로 매번 다시 붓을 물고 결국 사람들이 감탄할 수밖에 없는 예술인의 지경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그는 동양화의 서버텀 서예 수십 점을 모아 마침내 세종문화회관에서 전시회를 열었고 이 일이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그림은 오늘날 육체적 장애를 지닌 사람들뿐만 아니라 건강한 육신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큰 교훈을 주고 있었습니다. 절망과 좌절의 상황에서 고난을 딛고 일어선 자의 승리의 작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바빌로니아의 포로가 돼가지고 희망, 소망조차 없는 미래를 내다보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그 기도가 오늘 본문에 있는 핵심입니다. 오늘 성경을 본문에서 찾아보면 이스라엘을 겪는 큰 고통이 있었습니다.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라는 민족 전체의 환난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아픔을 견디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치는 소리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우리는 언제 회복이 됩니까? 과거의 영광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막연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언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의 예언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곧 너희를 회복시키실 것이다. Restore, restoration이 반드시 올 거라고 하는 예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다 연약하고 완전하지 못한 자들이기 때문에 회복이 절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잠자는 것은 피로를 풀기 위함이요, 밥을 먹는 것은 기력을 회복하기 위함이요, 병원에 가는 것도 건강을 restore, 회복하기 위해서 아픈 사람들은 병원에 가고, 배고픈 사람들은 밥을 먹고, 피곤한 사람들은 잠을 자게 마련입니다. 회복이 필요한 우리는 회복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원리를 잘 알아야 회복을 향해 새로운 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Restore, restoration이 되려면은 우리들에게는 그러한 회복을 하기 위해서 의지를 가져야 됩니다. 그냥 저절로 회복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회복의 전반적인 내용과 원리를 깨달아서 회복을 향해 새 출발을 하는데 우리가 열심을 내야 됩니다. 첫 번째 뭐냐? 오늘 이사야서 49장 6절에 그가 가라사대 네가 나의 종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오히려 경한 일이라. Small things, 작은 일이라. 내가 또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포로가 돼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49장 6절에 내가 너희를 회복시켜서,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는 것은 식은 죽 먹기다. 여기 경한 일이라고 그랬어요. 아주 small things, 아주 작은 일이다. 내가 너희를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은 아주 작은 일이다. 내가 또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회복시켜서 예전의 전성기에 이스라엘 민족으로 삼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나도 하나님께서 작은 풀 하나, 참새 하나 기억하고 계신데 만물의 영장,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내가 쓰러졌다고 그냥 방치해 두시지 않는다고 하는 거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실패가 문제가 아니라 실패에 맞서서 우리의 자세가 문제라고 했습니다. 누구나 잠시 낙심하고 좌절할 수는 있습니다. 인생은 험한 파도와 같아서 우리가 탄 배를 뒤집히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 모두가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넘어진 상태로 있을 필요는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데 실패한 이스라엘의 패망은 또 다른 시작을 위한 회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겠습니다. Restoration, Restore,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정주영 회장님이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다음과 같이 글이 적혀져 있어요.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일이 시련과 역경에 부딪혀 그르치게 되면 보통 사람은 절망하게 된다. 그러나 이것은 시련이지 실패가 아니다. 내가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는 한 이것은 실패가 아니다. 나는 생명이 있는 한 실패는 없다고 생각한다. 내가 살고 있는 건강한 한 나한테 시련은 있을지언정 실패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양반이 현대를 저렇게 일으켜 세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실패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속에 들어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패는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해주는 요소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릇은 금이 가고 깨질 때가 있습니다. 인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은 25년 동안 깨지고 또 깨졌어요. 야곱도 부서지고 또 부서졌습니다. 모세도 외로운 광야에서 40년 동안 깨지고 부서지고 부서질 대로 부서졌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인생도 부서지고 깨지고 광야 인생이었습니다. 인간은 인격도 신앙도 건강도 양심도 쉽게 깨지는 질그릇과 같다고 했습니다. 조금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일어서세요. 하나님 앞에 매달리세요. 그래서 우리가 실패하고 깨어지는 그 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실 새로운 출발의 순간입니다. 즉 우리도 또 다른 회복을 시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깨어지고 부서진 베드로를 더 값지고 튼튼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밧세바와 간음함으로써 도덕성이 무너졌던 다윗을 더 겸손하고 진실하게 만들어 주셔서 침상이 젖도록 눈물의 기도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고난과 실패로 부서지고 깨어진 야곱은 이스라엘을 새롭게 건설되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면 실패와 좌절로 깨어지고 부서졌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끝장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깨어진 그 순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는 시간이 반드시 찾아온다고 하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God will restore. The restoration. 회복은 반드시 하나님 주관에 하나님 때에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 18장 4절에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파상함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선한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이 일에 실패를 했으면 하나님께서 이 일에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말 한마디에 금이 가고 조그만 충격에도 부서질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토기장이 되시는 하나님이 다시 만들어 쓸모있는 그릇으로 회복해 주십니다. 더욱 단단한 그릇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실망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세요. 실패했다고 그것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어서서 하나님 앞에, 차머스라고 하는 사람이 위기는 삶을 정화시킨다. 위기 속에서 당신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발견하게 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실 능력이 충분히 있지만은 실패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예비하고 계심을 깨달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무리 목사님은 성공으로 이르는 문은 종종 실패의 복도를 지난 뒤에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냥 성공만 계속된다고 할 것 같으면은 여러분은 인생을 헛살았습니다. 때로는 좌절도 하고 실패도 하고 때로는 사람들한테 배신도 당해보고, 그래야 인생의 진가를 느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사업에 실패했다고 손 놓지 말고, 아, 더 나은 데가 있을 거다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일어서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혜 총동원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의지해서 다시 재기하세요. 실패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나에게 어떠한 일이 닥쳐왔을 때 사건의 배후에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에게 실패의 경험이 필요했던 이유는 베드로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기 위함인 듯 우리의 실패 또한 하나님의 사명을 주시기 위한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픔과 단점, 고통스러운 부분을 우리의 사명과 연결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실패의 의미를 알고 나면 그것은 더 이상 실패가 아닙니다. 실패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실 영역 완전하게 맡기는 믿음을 소유할 때 실패는 더 이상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출발이라고 하는 회복의 축복을 누리는 기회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살다가 보면은 좌절될 때도 있고 실망될 때도 있고 정말 어려울 때도 있지만은 회복은 반드시 온다고 그랬죠. 그 값진 진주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개 안에서 함께 오랜 세월 부대끼고 또 부대끼고 모래에게 부대끼고 그러한 가운데 아름다운 진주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기까지는 시련과 고난과 역경의 과정을 거칠 때에 그는 아름다운 정오의 빛처럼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회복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사람이 원하지만은 그 restoration, restore 하는 거는 하나님이 해주십니다. 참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실패 가운데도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회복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이나 내 스스로 회복하는 것은 헛수고입니다. 이런 수고는 무익하며 공연한 수고입니다. 오직 회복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셔야 진짜 회복이 됩니다. 이사야서 49장 4절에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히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정령이 나의 신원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나 회복시켜 주시는 거다 하나님이에요. 진정한 예배가 회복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거룩함이 회복되어진다고 하는 이 세 가지는 항상 같이 가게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더러 그래요. 목사님, 예배 꼭 교회 가서 드려야 됩니까? 어디서 드려? 집에서 드려도 되지요. 물론 되겠지만은 집에 찬양대가 있어? 피아노가 있어? 나팔 부는 사람들이 있어 없어? 올간이 있어 없어? 같이 합창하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교제하고 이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가 회복되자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지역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보호의 회복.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니까 어떠한 회복이 오느냐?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해 주시는 회복이 옵니다. 두 번째로 또한 성읍을 되찾게 해주시는 영토의 회복이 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의 회복도 허락해 주십니다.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를 올려 드릴 때에 이 3대 회복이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보호, 회복, 영토의 회복, 평화의 회복. 이러한 축복은 노력의 산물이 아니라 공동체에서 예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한 결과로 하나님께서 평화도 회복시켜 주시고 영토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는 것도 회복시켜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간절한 기도의 모범은 예수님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에 예수께서 힘쓰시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사실 우리가 다시 영적인 회복이 이루어지려면은 간절한 기도가 회복돼야 됩니다. 여러분의 기도 생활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힘들다고 바쁘다고 새벽 기도 나가기가 어려우면 집에서라도 열심히 기도하고 부엌에서라도 열심히 기도하는 기도에 열심히 사라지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 여호와를 바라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회복의 9가지 축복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회복을 기다릴 때 9가지 축복을 오늘 본문에 나열해 놨습니다. 첫째로 9절에 보시면은 길에서 먹겠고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다고 하는 뜻이지요. 두 번째로 자산에도 풀밭이 있고 9절입니다. 삶의 터전과 기반의 뜻을 주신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10절입니다. 그다 이사야서 49장 10절에 나오는 삶의 필요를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거지요. 네 번째로 더위와 빛이 그들을 상치 않는다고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를 받는다고 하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로 샘물 근원으로 인도하신다고 했죠. 10절 복된 자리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뜻이고, 여섯 번째로 산을 길로 삼고 대로를 돋운다고 11절에 평탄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일곱 번째로 열방의 무리를 몸의 장식처럼 삼게 하신다고 했어요. 원수를 물리치신다고 하는 뜻입니다. 여덟 번째로 땅의 거민이 많게 하신다고 하는 것은 19절에 나오죠. 풍성하게 하신다고 하는 뜻이고, 아홉 번째로 하나님의 회복의 축복입니다. 열왕이 양부, 왕비들은 유모가 되고 그들의 발에 티끌을 핥는 것입니다. 그게 23절에 있는데 섬김을 받게 하신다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어버리셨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잊고 살았습니다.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약속을 잊어버리셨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살았기에 그 약속 성취를 과감하게 주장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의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뿐이라고 했습니다.
실망이 되십니까? 실패했다고 느끼십니까? 거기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하나님이 다시 회복 주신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믿음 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